지난 20일 진행된 서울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원베일리 조합원 취소분 일반 분양에서 만점 청약통장 보유자가 나왔습니다. 올해 청약시장에서 만점 청약통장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28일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따르면 소위 로또 청약으로 관심을 모은 원베일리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한 가구 일반 분양 당첨자는 청약통장 최고 가점인 84점 보유자로 나타났습니다. 청약 가점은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수, 통장 가입 기간 등으로 산정되는데 84점은 무주택 기간 15년 이상, 청약통장 가입 기간 15년 이상, 본인 제외 부양가족 6명 이상이어야 가능합니다. 7인 이상 가구가 15년 이상 무주택으로 버텨야 가능한 점수인 셈입니다. 이에 앞서 래미안 원베일리는 지난 20일 조합원이 계약하지 않은 전용 84제곱미터 한 가구를 일반 분양 방식으로 내놨고 20억 원의 시세 차익이 예상되면서 로또 청약으로 관심을 모았습니다. 당시 일반 분양에는 총 35,076명이 신청했습니다. 1층에 위치한 해당 아파트의 공급가는 19억 5,639만 원이었는데 지난달 같은 평형 32층이 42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